안녕하세요. 보성파워텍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성공투자를 위해서 이 귀한 주말 토요일 오후에도 쉬지 않고 열정적으로 영상 보러 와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든든한 성공투자 파트너 주성현이고요. 자, 지금 평화로운 토요일 오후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들 저녁 식사 전이실 텐데 점심은 맛있게 드셨나요? 현재 시간 지금 4시 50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요즘 날씨가 정말 춥습니다. 주말이라도 외출하실 때 따뜻하게 입으시고 무엇보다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켠 이유는요, 바로 우리 보성파워텍 때문입니다. 금요일장 마감 차트를 복귀하면서 다음 주 월요일장 우리 주주님들 계좌 운명을 가를 절호의 기회라고 확신했기 때문에 긴급하게 영상으로 이렇게 찾아뵙게 됐고요. 최근 AI 데이터 센터 전력 공급 부족 이슈와 더불어서 체코 원전 수주 본계약 임박, 그리고 정부의 전력망 확충 특별법 등 엄청난 호재들이 겹치면서 보성파워텍이 전력설비 대장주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뉴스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차트에 찍힌 이 세력의 의도인데요. 제가 어제 장마감 차트와 수급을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분석해보고 있었는데 정말 소름돋는 급등 랠리 초입에서만 나오는 아주 희귀하고 강력한 전조증상 신호를 포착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어제 주가가 조금 빠졌다의 문제가 아니고요. 주말을 지나서 다음 주 월요일 오전장 시초가가 여러분들의 이번 달 수익률을, 아니 올해 농사를 결정짓는 절호의 승부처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며칠 전에 9,290원 고점 찍고 나서 어제 7,760원으로 마감하니까 이거 끝난 건가? 고점에서 물린 건가? 다시 6,000원대로 가는 거 아니야? 하시면서 걱정스러운 문자 저한테 정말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일일이 다 답장을 드렸고 매도 타이밍이 언제인지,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지 아니면 손절을 해야 되는지 걱정이 정말 많으신 것 같습니다. 저 주성현이 누구보다 그 마음 잘 알고요. 하지만 주주님들 이제 그런 걱정은 저에게 다 맡겨주시고 오늘 이 영상 정말 편안하게 시청해 주시면서 해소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최근 차트에 뜨는 완벽한 N자형 눌림목과 상승 N자형 캔들의 신호는 세력이 우리에게 보내는 아주 강력하고 새로운 메시지가 될 겁니다. 개미들아 물량 다 뺏었다. 월요일에 2차 폭등 쏜다라고 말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 보성파워텍이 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시 미친듯이 폭등할 수밖에 없는지, 최근 하락 속에 숨겨진 수급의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드릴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도대체 언제 팔아야 머리 꼭대기에서 수익 실현할 수 있는지 그 매도 타이밍까지 제가 완벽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정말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요. 정말 중요합니다. 딱 10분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가 차트를 복귀하고 수급 분석하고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는데 조금씩만 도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주식을 하시다 보면 정말 궁금한 게 많이 생기시고 불안한 순간이 찾아오기 마련이죠. 특히 보성파워텍처럼 대시세가 나온 후에 눌림목이 진행되는 이런 종목은 월요일 장중 대응이 정말 생명입니다. 주성현님, 제 평단가가 8,500원인데 구조대가 올까요? 월요일 시초가에 물타기 해도 되나요? 이런 문자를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어디 커뮤니티에 물어보시자니 이상한 소리만 하고 지인한테 묻자니 자존심 상하고 물어볼 곳이 없어서 혼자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저한테 편하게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화면 상단에 제 번호 띄워드렸고요.
평단가가 얼마인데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진입 타이밍 이때로 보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청산 타이밍을 이때로 보고 있는데 괜찮을까요? 제가 주말 동안 확인해서 월요일 장시작 전까지라도 한 분 한 분 정성껏 다 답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 구독자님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우리 구독자님들과 소통하면서 긴급한 수급 정보나 분석 신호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난번 바닥권에서 상승 초입 구간에 보성파워텍 수상하다, 원전 수급이 다시 돌아온다라고 단체 문자로 브리핑 도와드렸는데 어제 고점에서 수익 챙기시고 고맙습니다. 주성현님 덕분에 주식할 맛 납니다라고 감사하다는 문자 정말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그런 문자 받을 때마다 제가 유튜브를 하는 보람을 느낍니다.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아직 망설이시다가 혹은 방법을 모르셔서 이 중요한 실시간 대응 전략과 장중의 실시간 브리핑, 그리고 이 보성파워텍이라는 엄청 거대한 찬스를 놓치고 계시는 분들, 다음 주 월요일장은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주말 동안 분석한 대응 전략이라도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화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6890-3070 제 번호로 간단하게 종목명 보성이라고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아, 제가 보성 구독자님이구나 생각하고 다음 주 월요일 대응 전략부터 장중에 실시간 브리핑 저희 구독자님들과 같이 단체 문자를 통해서 보내드릴 수 있고요. 대신에 주주님들 제가 사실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조금씩만이라도 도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보성파워텍 차트가 아주 교과서적인 급등 후에 눌림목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시면 1월 21일 화요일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장중에 9,290원까지 신고가를 찍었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3일간의 조정을 받으면서 7,760원으로 현재 마감을 했는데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때가 제일 무서워하십니다. 아니 9,000원 갔다가 7,000원대로 주저앉았네. 이거 끝난 거 아니야? 하고 말이죠. 하지만 주주님들 차트를 크게 보시면 이게 바로 세력주들의 전형적인 N자형 파동의 눌림목 구간입니다. 상승할 때 주식은 절대 그냥 일직선으로 가지 않죠. 1차 대시세 후에 지금처럼 가격 조정을 주면서 공포감을 조성해 단타 개미와 신용 물량을 털어내고 과열되어 있는 지표들도 한 번씩 시켜주면서 힘을 비축했다가 전고점을 뚫고 날아가는 전형적인 N자형 패턴입니다. 이 패턴을 정확히 공략을 하시면 3% 먹고 나오실 걸 15%, 30%의 수익까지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금요일 차트를 아주 자세히 보시면 시가 7,760원에서 시작을 해서 장중에 7,590원까지 밀렸지만 종가는 7,760원으로 시가를 회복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즉 도지형 캔들에 가까운 모양이 나왔는데 이 위치가 어딥니까? 바로 10일 이동평균선이 올라오는 자리이자 지난 상승의 허리 구간입니다. 여기서 하락을 멈추고 버텨줬다는 거는 나 여기 밑으로는 절대 안 내려가, 이제 조정 끝났어라는 세력의 강력한 의지 표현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인데요. 1월 21일 급등 당시의 거래량이 5,500만 주가 넘게 터졌습니다. 그런데 금요일날 거래량 어떤가요? 1,500만 주 수준으로 확 줄었죠. 주가가 고점에서 밀리는데 거래량이 줄었다. 이건 매도세가 말랐다는 뜻입니다. 세력은 안 팔고 위에서 눈치만 보면서 개미들아 빨리 내려가 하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개미들만 주가가 밀리니까 무서워서 탈출하신 겁니다.
세력이 털고 나갔으면 장대 음봉이 터지면서 거래량도 같이 터졌을 겁니다. 이럴 때가 바로 폭풍 전야인데요. 보조 지표인 RSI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상대 강도 지수인 RSI 지수조차 지금 과열권에서 살짝 내려오려고 하면서 숨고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너지를 재충전하고 있다는 뜻이고요. 주주님들 지금 이 자리는 무서워서 손절해야지 하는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물량을 꽉 쥐고 있어야 하는, 아니 오히려 여유가 된다라면 이 눌림목 구간에서 월요일 시초가 눌림에 추가 매수를 해서 수익 극대화해야 되는 기회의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차트만 좋으냐? 아닙니다. 더 확실하고 소름 돋는 근거는 바로 수급에 있는데요. 주가는 속여도 거래량과 수급은 절대 못 속인다는 말 들어보셨죠? 자, 이 표를 한번 자세히 봐주시면 최근 23일자 데이터 한번 보겠습니다. 외국인들이 31만 주 매도한 게 보이시죠? 그리고 개인들은요. 개인들은 10만 5천 주 순매수 들어왔습니다. 주성현이 외국인이 30만 주나 팔았는데요. 망한 거 아닙니까? 이런 문자들도 왔었는데요. 하지만 여러분 1월 21일 보시면 이날 외국인이 745만 주를 팔아치웠음에도 주가는 올랐습니다. 그 물량을 개인이 741만 주나 받아냈기 때문이죠. 금요일에 매도세는 급등 때 들어왔던 단타성 외국인들의 물량이 빠져나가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그 매도 물량이 나오는데도 주가가 크게 밀리지 않고 7,700원대를 지지를 했다는 거죠. 이건 시세를 주도하는 슈퍼 개미 혹은 세력성 개인 계좌가 바닥에서 물량을 받아내면서 주가를 관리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세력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그들이 돈이 썩어 나가서 이렇게 주가를 방어할까요? 아닙니다. 보성파워텍의 전력 설비 수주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개미들을 털어내고 다시 올릴 준비를 하는 겁니다. 최근의 하락은 외국인의 차익 실현과 세력의 개미털기가 맞물린 결과고요. 안타깝지만 여기서 겁먹고 물량을 뺏기신 개인 투자자분들이 나가주셨으니 이제부터 주가는 더 가볍게 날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주식시장의 냉혹한 진실이니까요. 하지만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 주성원과 함께 이 수급의 비밀을 알게 되셨으니 절대 세력에게 물량을 함부로 뺏기지 마시고 오히려 월요일 반등을 노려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주 월요일 오전장 어떻게 대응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이게 제일 중요하시겠죠? 주성현이 그럼 월요일 아침에 바로 사면 되나요? 제가 말씀드리자면 주식은 예측이 아니라 대응의 영역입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를 감으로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신데요. 성공적인 투자는 철저하게 설계된 시스템에 의존합니다. 저는 N자형 파동 매매법을 통해서 3% 먹고 나올 걸 15%, 30% 수익으로 만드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지금 보성파워텍은 N자형 상승 파동의 2파 조정 끝자락, 즉 3파 폭등 직전 구간에 와 있습니다. 시나리오는 크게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월요일 시초가가 7,800원 위에서 시작을 하고 장초반 수급이 쏠리면서 8,000원 round figure 구간을 돌파한다. 이건 세력이 조정을 끝내고 바로 쏘겠다라는 신호일 겁니다. 이때는 보유자들의 영역이고요. 추격 매수는 위험합니다. 보유하신 분들은 즐기시되 8,500원 돌파 여부를 체크하셔야 되고요. 하지만 만약에 월요일 아침에 살짝 눌러서 7,500원, 7,600원 부근을 한 번 더 테스트한다. 이때 지지가 나온다면 thank you하고 신규 진입이나 물타기 해야 됩니다. 이 자리는 11선과 21선이 만나는 강력한 지지 구간입니다. 여기서 잡으면 손절은 짧고 수익은 길게 가져갈 수가 있는 구간입니다.
단 주의사항은요, 방금 말씀드린 진입 타이밍이나 지지선, 청산 타이밍은 주말 사이의 뉴스나 월요일 장 시작 전에 동시호가 수급 변화에 따라서 변동될 수 있습니다. 세력들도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개미들이 꼬이면 패턴을 바꾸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월요일 장 시작 전부터 여러분들과 실시간 모니터링 같이 하면서 변동성이 생길 때마다 구독자님들께 단체 문자로 실시간 브리핑 다시 드릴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제가 주말 동안 준비할 건요, 이 중요한 매도 타점과 대응 전략을 방송에서 포괄적으로 애매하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시간 이후로 보성파워텍의 월요일 오전 시초가 대응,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그리고 N자형 파동 목표가를 제가 단체 문자를 통해서 일괄적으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 특히 이번 주말을 기점으로 세력이 언제 다시 주가를 띄우는지 실시간으로 제가 월요일 오전에 호가창 모니터링 하면서 지금입니다, 매수하세요, 지금입니다, 전량 수익 실현하세요 라고 단체 문자로 공지 드릴 겁니다. 요즘 시장 특히 이렇게 변동성이 큰 전력 테마주는 혼자서 멘탈 잡기가 힘듭니다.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요. 그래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거나 답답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언제든 저한테 편하게 물어보셔도 괜찮고요. 화면 상단에 제 번호 있습니다. 010-6890-3070 제 번호로 궁금하신 거 문자로 물어봐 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월요일장의 대응 전략이랑 장중에 실시간 브리핑만 필요하시다 하시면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그냥 보성이라고 남겨주셔도 되고요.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남겨주셔도 됩니다. 그럼 제가 구독자님으로 저장해드리고 월요일 아침부터 대응 전략 발송해드리고 단체 문자를 통해서 실시간 장중에 브리핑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다 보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 채널의 성장에 조금씩 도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보성파워텍 제가 복귀하고 차트를 분석해본 결과로 다음 주 월요일 정말 중요한 기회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보성파워텍 날아가시는 거 보고 아 그때 한번 해볼 거리라고 후회하지 마시고, 기회는 잡는 사람들의 것이잖아요, 주주님들. 저는 여러분들이 성공 투자의 길로 갈 수 있도록 끝까지 돕는 역할을 할 겁니다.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고 저는 월요일 아침에 수익 가득 담은 문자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든든한 투자 파트너 주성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주님들, 그리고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님들, 주성현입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따로 준비한 이유는 단 하나고요. 맨날 힘들다 지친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계좌 보면서 한숨만 쉬시는 분들께 백마디 위로보다 말보다 확실한 수익 하나 안겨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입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 안 드린 이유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의리 있는 구독자님들, 시청자분들께만 드리려고 만든 영상이라서 그렇습니다. 오늘 공개할 이 영상 솔직히 말씀드리면 공개할까 말까 수십 번 고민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제가 지난 8개월 동안 밤잠 줄여가며 추적해온 보물 같은 필살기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은요, 이 종목 지금 시장에서 가장 돈이 쏠리는 바이오 섹터입니다. 그런데 그냥 바이오가 아니고요, 여기에 주가 폭등의 치트키라 불리는 무상증자 가능성이 엮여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과거 바이오 종목들이 임상 이슈에 무상증자 터졌을 때 주가가 어떻게 됐는지, 점상과 점상 또 점상 잡고 싶어도 못 잡는 그 흐름 기억하실 겁니다. 바이오의 기대감에 무상증자라는 유동성이 공급된다. 이건 그냥 주가를 하늘로 쏘아 올리겠다라는 세력의 선전포고나 다름이 없으니까 제가 이런 종목을 애타게 찾았던 거고요. 이 회사는 현재 유보율이 엄청납니다. 현금은 넘쳐나는데 주식수가 적어요. 즉 무상증자를 할 수밖에 없는, 아니 무상증자를 해야만 하는 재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분석한 바에 따르면 이 재료가 시장에 노출되는 그 순간 그때는 이미 늦습니다. 지금처럼 조용할 때가 바로 기회고요. 차트 한번 살짝 보여드릴까요? 이 바닥권에서의 거래량 보이십니까? 이게 다 세력의 매집입니다. 무려 3년입니다. 세력들이 바보라서 3년 동안 이 종목을 사 모았을까요? 아닙니다. 확실한 한방이 있기 때문에 개미들 진을 다 빼놓으면서 물량을 독점한 겁니다. 지금 물량 장악은 끝났고요. 최근 들어서 의도적인 눌림목을 주면서 마지막 개미털기를 하고 있는데 제 데이터 분석상 매매 결정 임계점에 도달했습니다. 다음 주, 늦어도 다다음 주면 뉴스 터지면서 폭등 랠리 시작될 겁니다. 인벤티지 랩, ABL 바이오 그런 상승폭 이 종목에서 다시 보게 되실 겁니다. 어떤 분들은 그럽니다. 야, 그렇게 대박이면 너 혼자 먹지 왜 알려주냐? 맞습니다. 저 혼자 먹어도 되는데요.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럴 거면 유튜브를 제가 시작을 안 했습니다. 저는 이미 제 그릇만큼 담았고요. 이제 남은 건 우리 구독자님들 몫입니다. 여러분께 허황된 꿈 1000% 2000% 간다라는 무책임한 말을 안 할 겁니다. 욕심이 과하면 배탈 나니까요. 근데 안전하고 적당하게, 하지만 높은 확률로 확실하게 수익 챙겨서 나올 수 있는 효자 종목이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리스크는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어디서 팔고 나와야 어깨에서 파는 건지 그 매도 타점까지 제가 다 설계해뒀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따로 문자로 안 설명드릴 거고요. 문자를 보내주셔야 하긴 하지만 제가 이건 단톡방을 따로 파가지고 제가 단톡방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이름 궁금하시죠? 방송에서 대놓고 말씀드리면 수급이 꼬일 수가 있어서 공개적으로는 말씀을 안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분들, 저 주성현을 믿고 동료가 되어주실 분들께만 문자로 몰래 알려드릴 겁니다. 지금 화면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6890-3070 여기로 바이오 혹은 선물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해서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이 회사의 시크릿 재료 분석까지 담겨있는 단톡방에 초대 링크를 드릴 겁니다. 제 모든 노하우가 담긴 자료들도 공유도 드리고 있고요. 실시간 대응 전략도 이 방에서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탑승하셔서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시장, 제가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010-6890-3070으로 선물이나 바이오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우리 주주님들 계좌에 빨간 불기둥 세우는 그날까지